애플워치 모르면 손해보는 기능 4가지. 첫 번째, 길찾기 기능. 지도를 켜고 위치를 누르면 내가 현재 있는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며 검색창에 목적지를 검색하고 길찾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경로를 안내해줍니다. 예상 시간과 경로를 자세히 알려줘서 초행길에 사용하실 때 편리합니다. 두 번째, 워치로 버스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워치에 카카오버스 어플을 추가해주세요. 그 다음 아이폰 카카오버스에서 내가 자주 타는 버스와 정류장을 즐겨찾기 해놓으면 워치에서 원하는 버스 시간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워치에서 웹툰을 볼 수 있는데요. 먼저 웹 브라우저에서 네이버 웹툰을 실행한 다음 공유하기 후 나에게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워치에서 메시지를 확인하면 애플워치로 웹툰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은 음성 녹음인데요. 애플워치에 음성 녹음 기능이 있어서 급한 경우 정말 사용하기 좋은데요. 더 좋은 방법은 워치페이스에 위젯으로 설정해 놓으면 녹음이 필요한 상황에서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이폰은 기본적으로 통화 녹음이 안 되는데요. 통화할 때 스피커폰으로 전화를 받으면서 애플워치로 음성 녹음을 하면 통화 녹음도 가능합니다.